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SeekFun 업그레이드 A라인 스탠드 화이트보드로 편리함과 효율을 높여보세요. 양면 자석 기능의 흔들림 없는 안정감, 다양한 사이즈 선택까지 12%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두문 월중행사 계획표 자석보드로 우리 집, 사무실을 더 효율적으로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깔끔하고 튼튼해요. 27,000원에 월간 일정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3위입니다. 높이 조절, 각도 회전이 자유로운 SeekFun 스탠드 접이식 화이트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양면 사용, 자석 기능의 이동까지 편리한 칠판입니다. 지금 바로 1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깜짝 놀랄 가격 54% 할인. 긱보드 자석 달력보드로 멋진 계획을 세워보세요. 8,980원의 pet 필름, 마카펜, 지우개, 자석까지. 깔끔한 화이트보드로 일상을 더욱 즐겁게. 1위입니다. 양면 사용 가능한 자석 미니 화이트보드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튼튼하고 12,000원으로 깔끔하게 메모와 아이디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